제가 캐스퍼를 사고 가장 후회하는 게 하나가 있어요.
뭐야?
왜 중고차를 안 알아봤을까?
너 입사했을 때 은근히 아 저희는 신차만 사지 중고차 은근히 무시했거든?
네.
약간 솔직히 무시는 아니고 그냥 아 그냥 굳이 안 알아봤다 그지?
무시는 아니고 좀, 네.
근데 여기 있다 보니까 어때?
어, 저는 가장 후회되는 게 시트를 좀 약간 밝은 걸 하고 싶었어요.
어, 어.
검정색이 너무 싫어서.
어.
실제로 검정색 말고 브라운 시트 많이 찾으시잖아요.
많이 찾지. 그래서 어, 오늘 어떤 차량을 준비를 했냐면 일단 준준형급 모델인데 이 준준형급 모델은 진짜 감가가 안 돼. 근데 이 차종은 감가가 좀 심해. 풀 체인지된 오늘 All New 크루즈 엘티제트의 실내 브라운까지 올렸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여러분들 진짜 준준형급의 끝판왕입니다. 요즘 뭐 사실 아반떼나 케이쓰리 가격 알아보려고 하시면은요, 야, 이 가격에 진짜 중고차가 이게 맞나 싶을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그래서 저희는 준준형급 모델 보신다라고 하시면 되려 신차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왜요? 가격이 굉장히 괜찮거든요. 하지만 어, 나 신차는 못 사요. 중고차로 가성비 있는 준준형 추천해 주세요라고 요청해 주신다라고 하면 오늘 이 차량 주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자, 십칠 년 오월 등록 주행을 팔만 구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누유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이력 같은 경우에 뒤쪽에 패널이랑 트렁크 교환됐고 휀다 하나 이렇게 단순 교환됐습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요, All New 크루즈 일 점 사 터보 엘티제트. 엘티제트는 쉐보레에서 가장 좋은 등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 바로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팔백오십, 팔백오십만 원에 엘티제트 모델 체인지된 All New 크루즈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준사 사실 사회초년생 분들은 준준형급수로 다 시작하거든.
그죠?
경차 아니면 준준형이야. 근데 준준형급 추천이 들어오면 내가 사실 좀 어려워. 왜냐면 <laughs> 어, 육칠백만 원대 아반떼가 솔직히 마음에 드는 게 안 나와.
아, 그죠.
어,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그거를 인정하면 구매들 하시는데 어? 이 가격이면 좀 더 좋은 신차나, 그러니까 경쟁력이 많이 없어. 근데 그럼에도 불티나게 잘 팔린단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들 엠디나 케이쓰리도 좋긴 하지만요, 오늘 이 차량을 보시면 진짜 경쟁력이 너무 좋습니다. 팔백오십에 연식 키로수 짱짱한 오늘 All New 크루즈고요. 외관 바디 컬러 그레이. 일단 이 차량 구매 추천 포인트가 뭐냐면 모델이 풀 체인지가 된 모델을 진짜 팔백오십 저렴한 금액에 구입이 가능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헤드라이트 아래쪽 안개등, 어, 모델이 체인지가 됐기 때문에 헤드라이트 상태도 너무 좋고, 게다가 또 준준형에서 여러분들 진짜 실내 브라운 컬러 진짜 귀해요. 거의 없어요.
자, 위쪽에는 또한 썬루프, 썬루프까지 올라가져 있고요. 휠도 이렇게 스타일리시한 십칠 인치 휠로 올라가져 있습니다. 쉐보레 같은 차량들은요, 옵션이 많이 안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기본 엘티로 가게 되면 좀 옵션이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꼭 엘티제트 가시는 거는 좀 추천드려보고, 이 차량 잠시 후에 옵션 설명드려보겠지만 썬루프, 내비, 열선, 그리고 전방 센서, 버튼 시동, 그리고 실내가 풀 브라운 인테리어. 이거 진짜 고급스럽습니다, 여러분. 자, 뒤쪽으로 넘어오게 돼도 컬러감 어떠니? 괜찮지 않아?
어, 근데 진짜 뒷자리는 사용감이 많이 없는데요?
거의 없어. 어, 거의 없고, 거의 대부분 준준형을 가지고 운행 타입을 뭐 패밀리카로 사용을 안 하시기 때문에 대부분 다 혼자 운전하십니다. 그래서 관리 상태가 대부분 다 좋은데 이 차량도 관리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자, 뒤쪽에 휠과 타이어 잔유량도 너무 좋은데 십칠 인치 어, 타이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크루즈 일 점 사 터보 모델입니다. 엘티제트 등급이고요. 얘도 연비, 세금 여러 가지 측면에서도 굉장히 좀 매력적인 차라고 생각이 듭니다. 준준형이라고 해서 이렇게, 어, 트렁크 공간이 작지가 않아요. 트렁크 공간도 사이즈 정말 여유 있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려보고요. 전반적인 외관 관리 상태는 괜찮네요. 여러분들 오늘 극가성비 매물 오랜만에 준준형급 세단 준비를 했습니다. 올 뉴 크루즈 엘티제트 금액 팔백오십만 원 정리해드리고요. 실내 이어서 브라운 컬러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이 이제 실내에 들어왔고요. 음, 준준형의 진짜 브라운 컬러는 매력적이네요. 일단 윈도우 버튼 있고 전동 접이 부분. 자, 시트는 이제 이렇게 수동 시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부분 쉐보레는 전동이 잘 안 들어가요. 왼쪽에는 라이트는 기본 오토 라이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왼쪽에는 전방 추돌 포함해서 크루즈 기능, 열선 핸들, 즉 블루투스 기능 다 세팅이 되어 있고요. 전면부에 보시면 주행거리는 현재 팔만 구천 킬로미터입니다. 이제 팔만 구천 킬로미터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위쪽에는요, 이제 이렇게 차량이 썬루프 올라가져 있습니다. 와, 또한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기능까지도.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어, 이제 여기 마이링크라고 할 거예요. 이거 그, 자, 애플 카플레이도 다 지원이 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아래쪽에는요, 공조기 에어컨 양쪽에 열선 시트 기능까지도 추가적으로 올라가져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브이디씨 기능, 전방 센서 이렇게 세팅까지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본 버튼 시동이고요. 버튼 시동에 이렇게 차키는 두 개, 신차급 차키 두 개가 준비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팔만 구천 킬로미터 탄 오늘 올 뉴 크루즈 금액 팔백오십이고요. 괜찮지 않습니까? 오랜만에 준준형 준비한 이유만큼 오늘 굉장히 매력적인 녀석으로 함께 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올 뉴 크루즈입니다. 금액 팔백오십만 원이고요. 전액 할부 탁송거래 다 가능합니다. 저희 썸타다는 직영정비사 이 차 점검 들어간다는 거 한 번 더 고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썸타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